자, 오늘의 MVP 많은 선수가 잘했습니다만 오늘 수비의 주인공 오재성의 수비가 기가 막혔습니다.
어떤 이 움직임이라 할까요? 이거는 감각적인 부분인데 몸 빠른 걸 둘째치고라도 이 공 찾아가는 거, 그리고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 공에 대한 의지력, 잡겠다는 이 집중력, 이거는 정말 박수받아 마땅합니다.
자, 오늘의 MVP 오재성 선수를 만나보겠습니다. 오재성 선수 오늘 뭐 심적으로 많은 단단한 준비를 하고 나왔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이 연패 탈출 일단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런데 어, 우, 우리카드가 이 연패 중에 지금 대한항공 점보스 서브가 강한 팀을 만났었잖아요.
네.
오재성 선수는 어떤 준비를 하고 나왔습니까?
어, 어떻게 보면 요즘 상대 팀들이 다 서브가 강하기 때문에 네, 저희 리시브 라인에서 일단 뭐 보고 먹는 게 많이 줄이자고 미팅을 많이 하거든요. 예, 그 점이 오늘 좀 어, 많이 부족했지만 그래도 서- 팀 우리가 이겨서 예, 기분이 좋습니다.
오늘 승리 축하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선 저는 이제 디그하는 부분에 있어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 상대 분석과 이런 코스 연구에 대한 부분이 좀 적중했다고 보세요.
네, 어느 정도 이제 블로킹이랑 이제 뒤쪽에 디펜스하는 선수들이 네, 분석을 통해서 링컨 선수나 뭐 정지석 선수, 네, 승석이 형이랑 그런 코스 부분에서 많은 미팅을 하고 대화를 했습니다.
어, 거기다가 오늘 어, 대한항공 점보스의 서브가 강한 팀들이 많은데 마지막에 링컨 서브도 그랬고 정석 선수도 그랬습니다. 오재성 선수가 가장 받기 힘든 선수의 서브가 누굽니까?
어, 뭐 아무래도 정지석 서브도 이제 좀 받기 까다롭고요. 그리고 이제 선수 형도 까다로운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팀을 옮겨서 지금 우리카드에 있는 상황인데 어떻습니까? 한국전력의 분위기와 이 우리카드에 오니까 좀, 좀 다를 것 같은데요.
어, 우선은 한국전력에 있을 당시에는 약간 어, 선수들한테 좀 맡기는 네, 그런 시스템이라면 여기도 뭐 그, 그런 분위기는 마찬가지지만 그래도 어, 운동적으로는 좀 약간 각자가 책임감 가지고 하는 모든 선수들이 그렇기 때문에 예, 뭐 지금 거의 다 적응은 했고요. 이제는 뭐 한국 한전이 아닌 이제 우리카드의 선수로서 시즌을 이제 계속 치러갈 예정입니다.
예. 자, 오재성 선수 정말 귀중한 일 승을 만들어냈습니다. 오늘 팬들이 정말 기뻐할 것 같습니다. 그 팬들을 위해서 마지막으로 한마디 해주세요.
어 이제 뭐 아직 일 라운드긴 하지만 저희 팀은 저희 우리카드는 앞으로 남은 라운드에서도 많은 승을 해서 꼭 우승할 수 있도록 예, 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작지만 강한 남자, 상남자 오재성 리베로를 만나봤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